아, 다 됐어요. 소금 한 큰술 넣고 삼, 냉이를 삶아 볼게요. 소금 왜 넣느냐고요? <laughs> 엄마가 넣어서 저도 넣어서 했는데 이유가 있더라고요. 삶을 때 소금을 넣으면 새파라지기도 하고 또 냉이에 혹시 붙어있을 세균이 떨어져 나간대요. 음, 벌써 냉이를 넣으니까 그 냉이의 냄새가 아주 은은하니 좋네요. 색깔도 또 파랗게 이쁘게 나오네요. 뿌리들도 얼마나 튼실한지. 음, 한 이 분 됐어요. 그랬더니 뽀글뽀글 물이 끓네요. 뭐 굳이 그렇게 많이 안 데쳐도 돼요. 꺼내서 얼른 헹궈 가지고 올게요. 냉이가 길어요. 그래서 칼로 그냥 숭덩숭덩, 먹기 좋은 숭덩숭덩, 예, 이렇게 해서 무쳐볼게요. 아유, 향이 벌써 이렇게 좋아서 엄청 맛있겠네요. 엄마가 해주셨던 그 맛으로 한번 해볼게요. 몽땅 넣고요. 다른 거 없어요. 그냥 양념 맛이잖아요. 노란, 오, 정말 맛있겠다. 장갑 안 끼고 그냥 할 거예요. 음, 오, 향기 너무 좋아요. 아, 다 됐어요. 음, 냉이 한번 먹어볼게요. 뿌리하고 잎사귀하고, 아우, 너무 맛있겠어요. 고맙습니다. 음, 뿌리가 음 달큰해요. 맛있어요. 엄마가 해주셨던 맛 그대로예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